6월 넷째 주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교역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맥추감사주일 온세대 예배가 7월 첫 주일 오전 11시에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3세대 가정의 특송과 앙겔로스 워십단의 특무가 있으며 가족사진 촬영을 위한 포토존이 꾸며질 예정입니다. 영유아부터 장년까지 온 세대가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와 알림입니다. 오늘은 6.25 민족화해주일이자 건축헌금주일입니다. 수요 저녁 예배는 믿음삼순 주관 예배로 드립니다. 금요성령 집회가 27일 금요일 저녁 8시 30분에 있습니다. 특송은 장학위원회가 담당합니다. 이번 주 축복 대신방은 28일 토요일 오후 4시 소망 삼순이 받습니다. 큐티 베이직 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화요반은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에, 토요반은 매주 토요일 오후 3시에 2층 새가족실에 모여서 큐티 방법에 대해 함께 공부합니다. 모임과 기관 소식입니다. 정기재직회가 다음 주일 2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권사회 월례회가 오늘 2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권사님들은 참석 바랍니다. 청년부는 오늘 3부 예배 후 일원동 주변 지역을 돌며 플로깅을 합니다. 남신도회 야유회가 오늘 오후 2시 경기도 광주 남한산성에서 진행됩니다. 오늘 오후 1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신도위원회는 24일 화요일 오후 4시 30분 사역점검회의를 갖습니다. 수서차량기지 선교회 원래 예배가 26일 목요일 오후 12시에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수서차량기지를 비롯해 서울교통공사 산하 모든 역과 기지의 선교회 부흥과 직장 복음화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이종구 원로장로님, 조혜경 권사님의 아들 이도복 목사님이 다음 주일 29일 오후 3시 연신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합니다. 전세버스 2대가 당일 오후 1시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장은아 권사님의 딸 정다슬 양이 지난 5월 31일 토요일에 결혼했습니다. 신앙의 가문을 세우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